여기 다이소 맞나요? 저도 처음에는 잘못 들어온 줄 알았다가 가격표를 보고 정신 차렸습니다. 요즘 다이소에는 가격은 1,000원, 하지만 퀄리티는 10만원처럼 느껴지는 꿀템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저렴한 가격에 점점 높아지는 상품 퀄리티 때문에 경쟁사들은 좌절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살림연구소 오클에서는 10년 전이라면 상상도 못했던 다이소 고퀄템 10가지를 조사해봤습니다. 지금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빠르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의 영상 힘차게 시작합니다. 요즘 혈당 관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요. 제 주변만 봐도 바나나잎, 애사비 같은 혈당 제품 챙겨 드시는 분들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께 혈당 관리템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것 하나만 먹으면 혈당은 기본, 장 건강까지 함께 챙길 수 있는데요. 제가 소개해 드릴 제품은 바로 락토핏 당케어입니다. 식후 혈당을 잡아주는 바나나 잎 추출물에 유산균까지 이 작은 한 포에 전부 다 들어있습니다. 바나나 잎에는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코로솔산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거 하나면 코로솔산 하루 권장량을 한 번에 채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에 프로바이오틱스 20억 개까지. 저는 국수, 초밥처럼 혈당 오르는 음식 먹기 전에 꼭 챙겨 먹는데요. 먹고 나면 신기하게 식곤증도 덜한 것 같고 15포 소용량 제품은 다이소에서만 판매 중이라고 합니다. 부담없이 한번 먹기에 좋겠네요. 9월부터 슬슬 선선해지면 피크닉이나 캠핑 가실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때 있으면 딱 좋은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500ml 캔 6개가 쏙 들어가는 넉넉한 사이즈의 보냉력까지 좋은데요. 일반적인 저가형 쿨러들과 다르게 보냉제를 아낌없이 썼더라고요. 게다가 한 손으로 들기 딱 좋은 크기라서 휴대성까지 좋았는데요. 이미 날씨 풀리고 난 뒤에 사려고 하면 없을 수도 있어요. 지금 빨리 서두르세요. 여러분도 요리할 때 에어프라이어 많이 사용하시죠? 특히 튀김 요리엔 없으면 안 되는 필수템인데요. 보통 종이 호일을 깔고 쓰잖아요. 그런데 매번 에어프라이어 사이즈에 맞게 자르기도 힘들고 종이 끝부분이 말려서 음식이 덜 익는 경우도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앞으로는 일반 종이 호일 대신 이거 한번 써보세요. 에어프라이어 사이즈에 딱 맞게 만들어진 에어프라이어 전용 호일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끝이 말리지도 않고 사이즈도 딱 맞는 게 정말 편하더라고요. 이중 코팅되어 있어서 최대 225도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와, 진짜 여태까지 이거 없이 어떻게 살았나 모르겠네요. 다이소에 가면 여기는 꼭 들르셔야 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품절 대란으로 난리가 났던 제품인데요. 삼성 공식 협력사로 성능은 부족한 게 없는데 가격은 5분의 1 수준이어서 다이소에 가면 꼭 구매하셔야 하는 상품 중 하나입니다. 25W 출력으로 초고속 충전이 가능하고 안정성 테스트까지 모두 통과한 제품인데요. 혹시나 전자기기 고장날까봐 매번 비싼 정품 충전기 사셨던 분들은 이거 꼭 한번 사서 사용해보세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과자 중 하나인데요. 이제 다이소에서도 살 수 있더라고요. 로투스 비스코프는 벨기에 국민 과자인데요. 한입 베어물면 기분 좋은 시나몬 향이 입안 가득 퍼집니다. 인공 향료도 안 들어갔다고 하는데 어떻게 이런 맛을 내는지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지만 커피와 함께 먹으면 10배는 더 맛있게 즐기실 수 있는데요. 쌉싸름한 커피와 달콤한 비스킷의 조화가 진짜 미쳤습니다. 요즘은 비스킷 가운데 부드러운 바닐라 크림이 들어간 샌드형 제품도 출시됐는데요. 신제품도 나쁘지 않지만 개인적으로는 오리지널 제품이 가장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특히나 다이소에서는 125g 소용량 제품도 판매 중입니다. 회사에 하나 들고 가서 당 떨어질 때마다 하나씩 먹기 딱 좋겠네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진짜 눈 돌아갑니다. 대충 닦은 것 같은데 기름때, 찌든 때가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히말라야 핑크 솔트 들어간 자연 유래 세제라서 아기 젖병부터 과일까지 안심하고 세척할 수 있는데요. 세척력까지 좋아서 요즘 인기가 정말 뜨겁더라고요. 여기에 사용할 때마다 새콤달콤한 핑크베리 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게 제 마음에 쏙 들었는데요. 생활용품 전문 제조기업인 애경에서 출시한 제품이라 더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도 겨우 3,000원. 와, 이건 안 사면 손해 아닌가요? 국 끓일 때 올라오는 거품 일일이 걷으셨죠? 단백질, 녹말, 지방. 국물 위로 뿌연 거품들 둥둥 뜰 때마다 스트레스. 그럼에도 냄새도 잡고 국물도 맑게 하려면 걷어내야 하잖아요. 제가 숟가락, 얼음 넣은 국자, 페트병, 별의별 방법 다 해봤는데 진짜 간편한 건 따로 있더라고요. 바로 일본제 미니 거품 건지개. 이거 진짜 역대급 꿀템 보장합니다. 사용 방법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거품 올라오면 그냥 쓱 떠주면 끝. 촘촘한 망이 거품만 싹 걸러줘서 두세 번만 쓱싹 하면 맑은 국물 완성! 예전엔 국 끓이면서 거품 걷느라 성가셨는데 요즘엔 이거 하나로 요리가 훨씬 깔끔하고 편해졌어요. 맘카페에서 간증 쏟아진 다이소 꿀템 혹시 아세요? 바로 일본제 달걀 분리기. 명절 때마다 계란 흰자, 노른자 분리하느라 손에 노른자 터지고 그릇 없고 스트레스 폭발했던 분들 이제 고생 안 하셔도 됩니다. 가격은 무려 1,000원. 모양은 아주 단순해요. 가운데 홈에 노른자 받치고 양옆은 흰자가 쏙 빠질 수 있게 설계된 구조. 그릇 위에 살짝 얹고 계란 탁 하면 노른자는 중앙에 딱, 흰자는 아래로 주르륵 빠져나가요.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편리함이거든요. 경험해보시면 바로 아실 겁니다. 다이소 또 일 제대로 냈네요. 요즘처럼 눅눅하고 꿉꿉한 날씨에 꼭 필요한 제품이 있습니다. 출시되자마자 품절 대란이 났을 정도로 인기 많았던 제품인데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온더바디 쿨링 풋샴푸입니다. 땀 때문에 냄새가 올라오는 발에 칙 한번 뿌려준 뒤 물로 헹궈주면 끝! 세이지 허브랑 멘톨이 함유돼 있어서 기분 좋은 쿨링감과 함께 fresh한 향이 올라오는데요. 냄새와 함께 더위까지 한방에 날려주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세정력이 꽤 좋아서 화장실 청소할 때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찌든 때가 많은 곳에 뿌려주고 솔로 한번 문질러주면 오래된 찌든 때까지 말끔하게 지워지더라고요. 이 제품은 제발 여러분만 아셨으면 좋겠어요. 요즘 입소문 나면서 품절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자극은 0%, 보습은 100%, 시어버터랑 아보카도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피부에 정말 촉촉하게 스며듭니다. 다른 바디워시도 다 비슷한 거 아니냐고요? 이 제품의 진짜 강점은 바로 가격인데요. 500ml짜리 제품인데 가격은 겨우 3,000원. 세일가도 아니고 평소에 파는 가격이 3,000원이에요. 사장님, 이 가격에 파시면 다른 데는 다 망하라는 건가요?
오늘 살림연구소 오클에서는 10년 전이라면 상상도 못했던 다이소 고퀄템 10가지를 차례대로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저희 살림연구소 오클에서 추천하는 여러가지 살림 꿀템이나 꿀팁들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살림연구소 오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